자, 612번 봅시다. 이 곡선 밖에 한 점 0, A에서 주어진 곡선에 오직 한 개의 접선만을 그을 수 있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라 그랬어. 그래서 곡선의 식을 이렇게 줬어요. 자, 거기서 준 지금 0, A는 곡선 위에 있는 점이 아니잖아. 그렇지? 접선 이야기가 나오면 선생님 무조건 접점을 생각해야 된다라고 말했어, 안 했어? 했지? 그러니까 얘한테서 우선 접점을 먼저 잡으라고요. 그럼 접점이 t, t 세제곱 마이너스 3 t 제곱 마이너스 2가 될 거야. 어? 좀 부담스럽게 점이 나오더라도 이걸 가지고 접선의 방정식을 끝까지 일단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럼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 y prime은 3x제곱 마이너스 6x까지 만들겠지? 그래서 여러분들 뭘 세워야 돼? 접선의 방정식으로 완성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럼 접선 y는 자, 얘가 이제 점 t에서의 기울기를 완성해 줄 거니까 3t제곱 마이너스 6t. 자, 이 점이 접점이야. 그럼 x 마이너스 t 더하기 t 세제곱 마이너스 3t제곱 빼기 2라고. 이렇게 됐어요? 이게 그냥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야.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근데 이 접선을 어디서 그었다고 그랬어? 0, A에서 그었다고 그랬어. 그리고 그렇게 하면 접선이 몇 개 나온다고? 한 개. 오직 한 개 나온다고. 그래서 여기에 0, A를 대입해야 되는 거야, 지금. 그랬을 때 t값은 반드시 한 개만 나와야 된다라는 거야. 그럼 우선 0, A를 대입합시다. 그럼 여기 y는, 자, a는 하고 x에 0이 들어갈 거야. 여기 0이 들어갈 거야. 그럼 여기 계산이 되면 뭐냐. 자, 마이너스 3t 세제곱 플러스 6t 제곱. 계산 틀린 거 있으면 말해줘야 돼. 플러스 t 세제곱 마이너스 3t 제곱 지금 마이너스 2야. 그럼 a는 마이너스 2t 세제곱 플러스 3t 제곱 마이너스 2까지 왔어. 이렇게 됐어요? 자, 분명히 뭐라고 그랬어요? 아까 전에 0, A에서 그은 접선이 몇 개라고요? 한 개. 그럼 0, A를 대입한 이 t에 대한 3차 방정식은 근이 몇 개라고요? 한 개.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얘가 실근이 한 개가 되기 위한 조건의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우리?
이걸 y는 a 그리고 y는 마이너스 2t 세제곱 플러스 3t제곱 마이너스 2 얘네 둘의 교점을 찾는 걸로 이제 문제를 바꿔줘야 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접선 문제 같았는데 여기까지 이제 확장이 되는 거지, 문제풀이가. 그럼 얘 그래프를 어떻게 해야겠어요? 그려야죠, 정확히. 이 그래프를 그리려면 그 값 찾아봐야겠지? Y prime은 마이너스 6t제곱 플러스 6t야. 그럼 마이너스 6t, 자, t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가 되겠죠? 그럼 t가 0일 때, 자, 여기 t에다 0 대입하면 0, 마이너스 2가 극값이 하나 될 거고, t가 0일 때가 극값이잖아. T에다가 자, 1 대입하면 1, 계산 좀 해봐라, 지원아. 1 대입하면 뭐니? 마이너스 2 플러스 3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1이잖아. 그치? 얘 극값이 될 거예요. 그럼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여러분. 자, 0, 마이너스 2를 지날 거고요. 1, 마이너스 1도 지날 거고요. 자, 여기 지금 얘네 둘이 극값이 되고 있다고, 극값이. 그럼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질 거란 말이야. 거기까지 됐어요? 그리고 이 y는 a라는 직선하고 이제 한 점에서 만나야 되는 거야. 우리가 해봤잖아, 얘들아. 그럼 얘가 만약에 이렇게 여기가 y는 a야. 그럼 몇 개 점에서 만났어? 한 점에서 만났잖아. 그치? 그럼 만약 이렇게 만나. 지금 이렇게 극값 마이너스 1을 지나. 그럼 얘는 지금 몇 개 점에서 만나는 거야? 두 점에서 만나는 거잖아. 그럼 또 요렇게 오자. 여기 지금 마이너스 2거든? 얘가 y는 마이너스야. 이때도 두 개지? 그럼 이 사이에 지나갈 때 이제 세 개를 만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여기서 오직 한 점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1보다는 위쪽에서 그려지든지 아니면 마이너스 2보다는 아래쪽에서 그려지든지. 그치? 그러니까 a가 이 a 값이 마이너스 1보다는 크든지 아니면 a 값이 마이너스 2보다는 어떤지 작든지. 어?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든 풀 수 있을 거 아니야. 만약에 뭐 교점 접선이 두 개가 나온다. 그럼 여기서 교점 두 개 나오는 애를 찾으면 되는 거고, 접선을 세 개 그을 수 있다. 그럼 그때는 마이너스 1로 마이너스 2 사이에서 등장을 하면 되는 거지, a가. 가능하겠어요? 그렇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